에너지를 주는 남자, 대한민국을 된다 일풍으로 몰아가는 제왕의 창시자 엄창근입니다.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자, 오늘의 강의 내용은 자신의 가치를 올리기 위한 방법으로 1일 1영상을 추천합니다. 우리가 무언가를 성공하기 위해서, 그죠? 여러 가지 많은 것들을 하잖아요. 그죠? 그럼 성공하려면 어떻게 하는 게 제일 좋는가? 여러 가지 방법들 중에 제가 이 1일 영상을 추천하는 겁니다. 자, 그럼 어떻게 해서 1일 영상을 꼭 해야 되는가? 자, 하기 전에, 자, 우리가 해야 되겠죠? 박수! 자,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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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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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댓글 많이 달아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자, 우리는 지금 인터넷에서, 그죠? 페이스북이나 여러 가지, 그죠? 인스타그램, 그리고 블로그 이런 여러 가지들을 합니다. 그런데 똑같은, 그죠? 어차피 똑같은 시간을 투자해서 똑같은 시간을 투자를 하잖아요. 그럴 때 대비했을 때 이 영상이 너무나 좋습니다. 내가 나를, 그러니까 유튜버가 되라는 게 아니고요. 유튜버가 되든 되지 않든 상관이 없습니다. 내가 무언가 성공하기 위해서는 지금 자기 뭐예요? 자기 PR 시대잖아요. 자기 PR 시대잖아요. 그죠? 자기 PR 시대인데 내 PR을 어떻게 하는가, 어떻게 하는데 완전히 달라지잖아요. 근데 저는 이 유튜브를 하면서 엄청난 일들이 제가 일어났어요. 예. 나중에 그걸 제가 따로 영상 올릴 건데, 저는 첫 영상 올리고 제가 방송 있잖아요. 방송에 나갈 기회까지 제가 잡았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이거 유튜브를 하면서 저한테 제가 채굴 한 거니까, 예, 해서 제가 지금 유튜브 정말 즐겁게 찍고 있거든요. 근데 저도 막 여러 가지 페이스북이며 블로그나 인스타그램, 카스 이런 것들 많이 했는데 직접적인 피드백은 많지가 않더라고요. 물론 제가 못했을 수도 있어요. 뭐 잘한 사람들은, 그죠? 잘한 사람들은 뭔가 결과가 나와서, 그죠? 여러 가지 어떤 그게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이제 우리는 그렇게 뭐 이렇게 성공자들 말고요, 그냥 보통 사람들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1일 1영상을 찍게 되면 좋은 점이 뭐냐면, 저는 계속 1일 1영상, 1일에 2개도 올리고 이렇게 합니다. 예, 해보니까 제가 느낀 점을 얘기하는 거예요. 제가 해보니까 좋은 게 이게 영상 하나마다 계속 조회수가 올라가요. 조회수가. 그러니까 이 영상 하나를 잘 만들었더니, 그죠? 하나를 만들었더니 걔들이 계속 일을 하는 거예요. 이게 보니까. 그런데 우리는 지금 뭐 사실 뭐, 아, 내가 유튜브 못해, 내 영상 이런 거 못해, 막 여러 가지, 그죠? 많이 얘기를 하잖아요. 그죠? 그런데 뭐든지 그렇습니다. 내가 해보지 않으면 사람의 뇌는, 그죠? 해보지 않은 것들에 대한 두려움이 있습니다. 두려움이 먼저 들어, 두려움이. 그 두려움 때문에 내가 앞으로 나가지지가 않는 거예요. 예, 저 또한 마찬가지였거든요. 그런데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는 게 1일 1영상이라 했잖아요. 1일 1영상. 그죠? 아니 무슨 소리야. 유튜버조차도, 유튜브를 하는 사람조차도 1일 1영상을 올리기 어려운데 유튜브도 안 하는 일반 사람들이 어떻게 1일 영상 올려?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죠. 그죠? 그런데 그게 그렇지가 않아요. 그렇지가 않아요. 우리가 그렇잖아요. 우리가 영상 올리면 처음 시작하면, 그죠? 우리가 이게 깔끔하지가 않습니다. 쉽지가 않다는 얘기죠. 이 영상 앞에 쓴다는 게 되게 어색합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내가 잘할 때까지 계속 찍어야 됩니다. 내가 잘할 때까지 계속 찍어야 돼. 예를 들어서 한번 보세요. 내가 만약에 야구 선수, 야구 내가 타자면 타자. 자, 야구를 쳐. 야구뿐만 아닙니다. 뭐 골프 선수일 수도 있고 요리하는 사람일 수도 있고 모든 세상의 모든 것들이 그렇습니다. 내가 숙련하는 기간이 필요해요. 숙련. 내가 연습을 하는, 그렇잖아요. 내가 많이 이 타석에 많이 서야지, 그죠? 많이 서야지 내가 감이라는 걸 알 수 있잖아요. 요리 잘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많이 만들어 봐야 됩니다. 많이. 근데 그 만드는 과정 속에서 만드는 과정이 처음부터 잘할 수 있으니까. 처음부터 잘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근데 유튜브 하면서 어떤 사람들이 그런 얘기 많이 하죠. 유튜브 항상 올렸는데 빵빵 터지더라. 빵빵 터지더라. 그거 누구나 일어나는 일이 아닙니다. 정말 진짜 운이 좋아가지고, 그죠? 아이템 하나 잘 선정해서 잘했기 때문에 터진 거예요. 그게 막 누구나 일어날 수 있나요? 그 사람만이 그저 가지고 있는 그런 어떤 컨텐츠라는 것은 그 내가, 그죠? 누구나에게 적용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대상은 누구나 될 수 있지만 터지는 거는 다르다는 얘기예요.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오해하시면 안 되고요. 그래서 우리는 다른 거 없어요. 그거는 어떻게 보면 로또가 당첨되는 것처럼 운이니까, 그죠? 운이니까 별개로 하고요. 별개로. 그러니까 뭐든지 우리가 정석으로 가면 정석으로 또박또박 또박또박 이렇게 갔을 때 뭐든지 변화가 오고요. 그게 성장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제일 좋은 성장에서 제일 좋은, 그죠? 내가 한 걸음 한 걸음 한 걸음 한 걸음씩 가다 보면 결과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내가 보세요. 내가 예를 들어서 하루에 그죠? 예를 들어 영상을 10개를 매일 찍는다 생각해보세요. 영상을 10개씩 있잖아요. 올릴 수 있으면 어떻게 될까? 예를 들어. 그죠? 그러면은 숙련도가 높아지겠죠. 빨리 빨리 숙련이 되겠죠. 예를 들어서 물론 영상 10개 안 찍습니다. 그러니까 많이 찍으면 많이 찍을수록 빨리 내가 영상에 대해서 감이 빨리 잡힙니다. 모든 게 그렇거든요. 이게 그 우리가 맛도 손맛이라고 하잖아요. 손맛. 손맛도 내가 많이 하니까 내가 그 감각 있잖아요. 그 감이라는 걸, 감을 느끼는 감. 그 감을 내가 빨리 느끼게 되잖아요. 성공을 우리가 예를 들어서 영상을 올린다는 의미가 뭐예요? 내 가치를 올린다는 건 뭐예요? 내 가치를 올려서 뭐 할 건데요? 그렇잖아요. 내가 성공하려고 그러는 거잖아요. 성공하려고. 성공을 하려고 한다면 내가 어차피 할 거잖아요. 어차피 할 거라면 내가 확실하게 도전을 하는 겁니다. 아, 이거 뭐 내가 뭐 하는 것도 아니고 안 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어영부영, 어영부영, 어영부영 있잖아요. 어영부영 그렇게 하는 게 아니고 어영부영 할 게 아니고요. 내가 그죠? 내가 조금 더 적극적으로 있잖아요. 적극적으로 제가 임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때부터 내가 재밌습니다. 재밌어진다고요. 재밌어지면 어떻게 돼요? 재밌어지니까 내가 이게 힘들 줄을 모르는 거잖아요. 재밌다는 말은 힘들지 않다는 말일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내가 하루에 한 번씩 계속 하다 보면은 계속 올리잖아요. 습관이에요, 습관. 습관이 되는데 우리가 일을 하다 보면 그렇잖아요. 난관에 부딪히면 그 난관에서 좌절하고 포기하는 게 참 많습니다. 그렇지 않나요? 그렇죠. 그런데 이 모든 난관과 이 포기하는 그 순간에 그잖아요. 내가 의지가 있으면, 의지가 있잖아요. 의지가 있으면은 내가 밀고 나갈 수 있어요. 근데 그 순간에 이 일이 만약에 내 하던 일이 즐기긴 하고 재미가 있었더라면, 그래, 나는 이게 그래도 내가 좀 즐길 수 있고 가치가 있으니까 뚫고 나갈 수 있는데, 아, 내가 진짜 막 돈 벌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그죠? 어쩔 수 없이 내가 해야 되니까, 남들도 하니까 어쩔 수 없이 있잖아요. 하는 일이라면 그런 난관에 닥치면요, 바로 포기한다는 거죠. 그래서 항상 내 마음을 컨트롤 내가 잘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내가 성공하고자 한다면 내 가치를 올리는 게 너무 내 PR 시대잖아요. 내 PR 시대인데 요즘에 내 PR 다 뭐예요? 페이스북, 그죠? 블로그, 그렇잖아요. 카스, 이런 모든 것들이 인스타그램, 모든 것들이 다 뭡니까? 다 결국 내 PR이잖아요. 내 PR. 나를 홍보하기 위한 너무나 좋은 도구들이잖아요. 근데 이 유튜브 같은 경우는, 그죠? 유튜브는 그런 거에 단연 최고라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 그러니까 이게 또 유튜브는 내가 어느 정도 뭐 하다 보면 또 돈도 들어오잖아요. 그렇잖아요. 그럼 이걸 안 할 이유는 별로 없겠죠. 이 일 자체가. 그래서 이게 제가 이렇게 유튜브에 보면 초보분들 있잖아요. 초보분들. 영상 올리시는 분들 보면은 한 주에 뭐 2개 올린다 뭐 이런 말씀 많이 하세요. 그죠? 많이 안 올려도 어느 분들은 잘 되는 분들도 계세요. 그분들은 그분들은 있잖아요. 잘 되는 그분들은 안에 내용이 너무나 좋습니다. 전문적인 있잖아요. 전문적인, 그죠? 그런 내용들이 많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그게 또 유튜브의 알고리즘 너무나 잘 알고 그게 맞게 있잖아요. 잘 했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컨텐츠 질이 좋다는 겁니다. 근데 그런 전문적이지 않은 사람들, 그렇게 전문적이지 않은 사람들은 그러면 어떻게 하냐고요. 그렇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렇지 않은 많은 분들은 결국 내가 많이 촬영을 해봐서 이 촬영을 많이 해서 숙련도를 높이는 겁니다. 숙련도를 높여서 내가 계속적으로 있잖아요. 어차피 이거 가지고 내가 돈 벌어야 되잖아요. 성공해야 되잖아요. 내가 여기 그거 하려고 하고 있는 거잖아요. 나를 알리는 그 자체가. 그러지 않으려면은 굳이 뭐 이걸 이렇게 뭐 일일 영상 할 필요는 없습니다. 할 필요 없어요. 제가 있잖아요. 내 가치를 최고로 있잖아요. 잘 이렇게 알릴 수 있는 방법으로 제가 일일 영상을 추천하는 이유는 제가 계속 올리다 보니까 모든 영상들이 있잖아요. 모든 영상 다 클릭이 되는 거예요. 다 클릭이 되고 있어요, 제가 지금. 그러니까 안 할 이유가 있습니까? 그러니까 저는 이런 생각이 들죠. 그러면 그렇다면 내가 만약 10개 영상을 올려서, 그죠? 20개가 올려서, 30개 올려서 어떻게 더 이득이냐는 거죠. 그럼 영상이 많을수록 이득이죠. 많을수록. 물론 여기에 많은 의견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많이 올려도 소용없어. 예? 많이 올려도 소용없어. 막 이런 분들도 계세요. 예? 여러 가지 의견들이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사실은 내가 이 만든 것이 내 이 작품 있잖아요. 이 영상이 퀄리티가 있느냐 없느냐, 그죠? 컨텐츠의 질이 좋은가 안 좋은가, 그거를 봐야 돼요. 그걸 보셔야 돼요. 내가 지금 영상을 정말 이분들에게, 그죠? 그걸 봤을 때 끌림이 있는 그런 영상을 찍고 있는가, 그렇지 않은가, 그걸 보셔야 돼요. 영상을 많이 찍었는데 아무 끌림이 없으니까 조회가 안 되는 거죠. 그렇지 않나요? 내가 그게 만약에 그렇지 않다면, 그죠? 조회수 올라가겠죠. 그러니까 그런 내가 조회수, 그죠? 구독자가 많아질 수 있게끔 만드는 게 이제 그게 내가 숙련이 그래서 돼야 된다는 거죠. 숙련이 되어져야만 나는, 그래야지 나는 숙련이 되어지면 나는 되어질수록 어때요? 숙련이 되어질수록 내가 컨텐츠를 짜는 게 더 이제 쉬워집니다. 쉬워져요. 근데 우리는 처음부터 욕심이 있어가지고 남이 뭐 하나 이상 찍었으니까 딱 대박이 터졌어. 대박이 막 터지니까 나도 그렇게 될 줄 알고 처음에 시작한 그런 일 있잖아요. 누구나 쉽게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냥 나는 이 가치를, 내 가치를 내가 평생, 왜냐면 죽을 때까지 내 가치를 올리면서 살아야 되니까요. 그렇지 않아요? 그러니까 만들어갖고 주위 사람들한테 내가 지금 이거 하고 있어요 하고 보여주면 사람들이 바로 홍보가 되잖아요. 그렇지 않나요? 그래서 내가 이 영상을 찍는 것은 결국 나하고, 그죠? 나의 미래와 직결이 되어 있다. 직결이 되어 있다는 겁니다. 지금 1일 1 영상 시대에 왔어요. 이 영상이라는 게 사실 엄청납니다. 우리가 그렇잖아요. 무슨 저희는 제왕 TV입니다. TV에 채널을 받았잖아요. 채널. 우리가 케이블 있죠. 케이블. 케이블 채널처럼 케이블 만드는데 돈 안 듭니까? 듭니까? 케이블 만드는데 돈 들어요? 안 들어요? 돈 많이 들잖아요. 그죠? 근데 유튜브 채널만 돈 듭니까? 안 듭니까? 많이 안 들죠? 그죠? 그러면 효과는요? 효과는 어떨 것 같아요? 효과가. 예. 그 여기 유튜브 스타들 있죠? 유튜브 스타들은 저는 케이블 있잖아요. 못지 않습니다. 예. 그렇지 않나요? 내가 돈 안 들여 이렇게 만들 수 있다는 거. 그러니까 내가 이 영상, 내가 방송국을 내가 운영한다는 것은 진짜 엄청난 일입니다. 미래를 보고 있잖아요. 내 가치를 미래에 정말 투자하는 겁니다. 투자. 그러니까 유튜브에서 성공하고 싶다면, 그죠? 유튜브에서 내가 뭔가 이걸 가지고 성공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 유튜브는 성공의 도구로서 너무나 기가 막힌 겁니다. 사실 너무나 기가 막혀요. 근데 이걸 모르고서 어떻게 합니까? 우리가 어떻게 해요? 자, 한번 보세요, 여러분. 자, 우리가 땅을 파야 됩니다. 땅을 파야 되는데 숟가락으로 파는 사람, 숟가락 파는 사람, 삽으로 파는 사람, 꽃게를 파는 사람, 포크레인 파는 사람, 어떤 사람이 더 현명합니까? 어떤 사람이 더 현명하냐고요? 네? 그렇잖아요. 포크레인이죠. 포크레인으로 파는 게 좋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건 포크레인이 한 대가 좋아요? 10대가 좋아요? 그렇지 않나요? 한 대가 좋아요? 10대가 좋아요? 10대, 그럼 100대가 더 좋아요? 100대. 그렇잖아요. 많을수록 좋잖아요. 많을수록. 그러니까 이걸 해보면 알 수가 있어요. 해보면. 안 해보면 몰라요. 저도 처음에 하루에 하나 올리는 게, 아, 이게 가능할까? 의심을 했습니다. 근데 제가요, 두 개를 올려보니까, 두 개 올리니까 하나 쉬운 거야. 예. 그러니까 저는 지금 목표가 뭐냐면 하루에 한 10개를 한번 올려볼 생각입니다. 이걸 해가지고, 그쵸? 매일매일 10개가 아니고요. 제가 이제 영상을 계속 이렇게 찍다 보니까 저도 이제 처음엔 되게 낯설었거든요. 낯설었는데 좀 점점 좀 익숙해지는 것 같아요. 익숙해지니까 이 카메라 앞에서도 점점 좀 자연스러워져요. 자연스러워져요. 그게 무슨 말이에요? 저도 지금 이제 처음에는 어색했는데 점점 점점 매일매일 찍다 보니까 숙련이 돼요. 숙련. 숙련이 되니까 여기서 여유도 이제 생기고, 여유도 생기고 하는 것도 좀 더 재밌어져요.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예, 이게 기대도 됩니다. 아, 내 조회수 매일매일 또 보게 됩니다. 안 보려고 하는데 오늘은 몇 명이 들어왔을까 보게 됩니다. 저는 제 영상들이 계속 있잖아요. 계속 구독자가 늘고 계속 조회수가 이렇게 느는 걸 보면서 너무나 감사하더라고요. 사실은.
그래서 저는 어쨌든 이 유튜브를 통해서 제 PR을 좀 너무나 지금 잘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성공하고 싶다면 내 가치를 올려야 됩니다. 내 가치를 올려야지, 그죠? 내 가치를 올려야 파급력이 더 커집니다. 근데 그 파급력을 커지게 내 PR, 내 홍보하는데 제일 중요한 게 방송만 하는 게 어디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TV도 그렇잖아요. 방송국에서 PR하려고, 그죠? 모든 회사들이 광고를 방송국이 때리잖아요. 맞잖아요. 그런 것처럼 우리에게 돈도 안 들고, 그죠? 큰 돈 아니면, 물론 한 푼도 안 드는 건 아니겠지만, 그죠? 적은 돈으로, 그죠? 사실 저는 이거 뭐 큰 돈 드는 거 거의 없어요. 저는 그냥 스마트폰 하나 가지고 이거 갖고 지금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제 입장에서는 이게 큰 돈 드는 게 없어요. 그리고 이게 제가 이 삼각대 있거든요. 삼각대 10,000원 주고 중고로 샀습니다. 중고로. 너무 좋아요. 예, 사람들이 필요 없다 그래가지고 제가 중고시장에서 저렴하게 샀습니다. 예, 그 보세요. 그럼 결국 뭐예요? 스마트폰은 원래 제가 있는 거고, 그럼 경비 뭐가 들었죠? 삼각대? 삼각대 이거 10,000원 들었어요. 10,000원. 예, 그게 되게 좋은 삼각대예요. 중고지만. 예, 딴 거 든 거 없어요. 마이크는 제가 없잖아요. 그냥 생으로 그냥 야라라라 하고 있어요. 그죠? 이렇게 저렴하게, 그죠? 이렇게 저렴하게 내 PR을 기가 막히게, 그죠? 기가 막히게 할 수 있는 게 어딨죠? 저 얘기했잖아요. 제 첫 영상 찍고 그거 보고 있잖아요. 자, 연락이 와서 제가 이 방송을 있잖아요. 할 수 있는 기회까지 제가 잡았어요. 사실은. 그러니까 제가 이걸 추천 안 할 이유가 있겠습니까? 그렇지 않아요? 예. 꼭 이게 아니어도 제가 이거에 대해서 매일매일 찍다 보니까 이 지금 유튜브는 앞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큰 기회가 될 수도 있겠구나. 흙수저들에게 정말 금수저로 갈 수 있는 이 도구가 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제가 많이 가지게 되더라. 해보니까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예. 그래서 다른 거 없어요. 여러분들이 자신의 가치를 정말 기가 막히게 올리려고 한다면 영상 하나가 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하나 제작할 때 나라는 생각으로 제작을 하시면, 그죠? 걔가 일을 하는 거죠. 그죠? 걔가 계속 24시간 일을 하면 나를 알려주기 위해서. 그러면 그런 나를 영상을 하루에 계속 30일이면 30개 영상이 일어나죠. 그럼 30명이 나 같은 존재가 계속 나를 위해서 알려주는 거니까. 그러니까 이만한 일이 어디냐는 거죠, 사실은. 예. 그러니까 하루 내가 성공하고자 한다면 자신의 가치를 올리려면 정말 1일 1 영상을 하라. 1일 2영상도 좋고요. 3영상도 좋아요. 그러니까 해보시고, 그러니까 그게 퀄리티가 안 높을 거잖아요. 처음이니까, 그죠? 근데 계속 해보라는 거죠. 숙련이 되지 않으면, 그죠? 무엇이든 어떤 일은 똑같습니다. 숙련이 되지 않으면, 그죠? 숙련이 되는 기간 동안에는 그 시간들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얼마나 빨리 그 숙련도를 높일 것인가, 그죠? 그거는 내가 얼마나 많이 이것을 연습을 해보는가입니다. 연습을 많이 하면 할수록, 내 능력은 늡니다.
저는 이게 너무 <laughs> 재밌고 즐거워요. <laughs> 그렇게 보이시죠? 예, 그래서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좋은 있잖아요, 컨텐츠를 만들려고 진짜 이게 생각을 제가 너무 많이 해요. 예, 많이 여러분들도 이렇게 제가 열심히 하고 있는 게 보이시나면, 자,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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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댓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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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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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좀, 예, 해주시면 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잖아요. 여러분도 나중에 하시면 저처럼 될 거예요. 그러니까 서로 도움을 주고 도움을 받고 하면 너무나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것으로 오늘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